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 젠레스 존 제로의 한철 장사 캐릭터 휴고 블라드.
부디 보름달의 빛을 훔친 절 용서하시길.
뭐라는 거야. 아무튼 레벨은 육십 찍어주시고, 이거는 F 뚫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강특, 궁극기, 평타 순으로 찍어주시고 요 칠십칠 해주시면 됩니다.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돈이 없어서 일단 전무가 없습니다. 추천을 드리자면 이게 제일 좋아요. 전무가 없을 때 치확도 달려있고, 그래서 이거 열망 악센트가 제일 좋고, 이게 없으면 그냥 별빛 엔진, 이렇게 빠른 지원으로 나와야 이렇게 공격력 버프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원형 캐릭터를 하나 데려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이거 끼고 있습니다. 화신풍. 이게 휴고가 강특을 갈기고 빠지는 캐릭터라 강특 피해 이십사 퍼센트 증가가 달려있어서 그냥 한번 껴봤고요. 이게 좋은지는 저도 잘 몰라요. 저는 이거 끼고 있고, 추천드리는 건 요거, 요거. 어, 패스 무기도 그냥 치확 달려있으니까 치확만 좀 챙기고 싶다 그러면 껴주시는 것도 좋고, 이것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근데 이거 쓰려면은 콤보 스킬을 세 명이 다 써야 돼. 뭐 리카운 나와서 하고, 라이터 나와서 하고, 그 다음에 휴고 나와서 콤보 스킬 쓰고 궁을 터는 건데, 보통 첫 그로기에는 이게 궁 게이지가 다 안 찹니다. 그래서 두 번째 그로기부터 차는데, 그로기가 이제 격파를 두 개 쓰다 보니까 굉장히 빨리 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거리의 슈퍼스타 이거 진짜 괜찮다 생각합니다. 일단 무기 추천은 여기까지. 별거 없죠? 별거 없습니다. 이 다음 라인업이 장난 아니어서 정말 한철 장사인 것 같아요. 나 남캐가 싫다? 그럼 거르시고, 나 남캐가 좋아? 그럼 뽑으세요. 나 라이터가 있어. 뽑으시고, 리카운도 있으면 더 좋아요. 여기까지입니다. Good.
부디 보름달의 빛을 훔친 절 용서하시길.
얜 대사가 왜 이래? 아무튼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 다음 영상은 운영법, 파티 운영법, 파티 운영법, 예, 그걸로 찾아오겠습니다.